땅땅땅 많이.
안녕하세요. 무주 땅마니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무주군 안성면 금평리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지가 위치한 곳은 주변 경관이 아름답고 덕유산과 가까운 고원 평야지대입니다. 이 지역은 청정 자연환경을 자랑하며 특히 덕유산 국립공원과 인접해 있어 자연경관이 뛰어납니다. 주로 전원생활이나 귀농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매력적인 곳입니다. 이곳 금평리의 지명은 신선이 거문고를 뜯는 형국에서 유래했다고 알려져 있으며 전통적인 농업이 주된 활동입니다. 금평리 일대는 전통적으로 농업용 토지로 이용되며 계획관리지역에 속해 있어 제한적인 개발이 가능합니다. 또한 가축 사육 제한 및 배출시설 설치가 제한된 지역입니다. 토지 면적은 오백육 제곱미터이며 시세는 비교적 저렴한 편이라 전원주택 부지나 소규모 농장 운영을 고려하는 이들에게 적합합니다. 지방도 칠백이십칠 호선이 금평리를 지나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으며 덕유산 아이씨까지 팔 분 정도가 소요되어 교통이 편리합니다. 인근에 유명한 칠연계곡이 있어 관광객들에게도 인기 있는 지역입니다. 금평저수지도 가까워 여가와 휴식을 즐기기에 좋은 환경입니다. 이 지역은 덕유산 국립공원과 매우 가까워 덕유산의 자연경관을 바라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는 지역의 경관적 가치와 함께 관광자원으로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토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포장도로를 따라 본 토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좌측에 위치한 토지가 본 매물입니다. 오백육 제곱미터로 백오십삼 평의 토지는 지목이 전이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완경사 부정형의 토지는 도로에 접하는 곳으로 탁 트인 조망권을 자랑합니다. 뒤편으로는 덕유산 자락이 펼쳐집니다. 토지의 매매 예정가격은 평당 팔만 원으로 총 천이백이십사만 원입니다. 본 매물이 궁금하시다면 무주땅마니 부동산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더욱더 다양한 매물을 원하신다면 무주땅마니 부동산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